찬송가 오백, 아, 사백오십삼 장, 통일 찬송가 오백육 장 찬양하시면서 함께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통일 찬송가 오백육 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올바른 신앙을 위해 추구해야 하는 것, 이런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제 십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앞도 보지 못하고 어, 하, 말도 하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 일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마귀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이렇게 비난했고, 또 일부는 그분을 시험해서 하늘로 오는 표적을 다시 한번 보여달라고 요구했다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중에서 마귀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냈다고 모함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답변하신 내용을 어제 같이 살펴보면서 편견과 선입견에 빠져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잘못된 신앙에서 벗어나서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제대로 바라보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삽시다 함께 나눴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 오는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고 교훈을 얻어서 올바른 신앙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깨닫고 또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그들이 구한 표적은 정확히 표현하면 당신이 메시아인 증거를 대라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입증해 줄 수 있는 사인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다, 지금까지 보여준 걸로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의 표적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이 구속사의 완성, 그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 주님은 여태까지 진짜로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냥 두루뭉실하게 아 이런 저런 기적들을 행했지, 행했지가 아니라 요한복음을 참고하면 정말 많은 표적을, 표적이라는 그 단어를 사용해서 표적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특히 표적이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기적을 가리켜서 처음 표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같은 장소에서 병들어 있는 헤롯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말씀만으로 낫게 하시면서 이적을 베푸시면서 이것을 두 번째 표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소경의 눈이 밝게 하셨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셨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셨고 못 듣는 자를 듣게 하셨고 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기적 등등 수많은 표적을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불구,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또다시 또 다른 표적을 추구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들이 하고 있는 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후에 사탄 마귀가 시험하면서 성전 꼭대기 위에서 뛰어내려봐라 하며 이렇게 요구했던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표적만을 구하면서 보여줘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리고 계속 거듭해서 표적을 구하는 이런 세대를 놓고 예수님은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메시아가 아니라 신비한 체험으로 얻는 자기 만족, 신비한 체험으로 얻는 쾌감이라는 것을 꼬집어 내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물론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는 말이 있듯이 은혜를 체험하고 신비를 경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우리에게 참 큰 유익이 됩니다. 그러나 이 체험과 경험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그것만을 추구하며 가득 차는 느낌이나 특별해지는 느낌에 심취해서 믿음을 우리가 세워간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와 같이 악한 세대라고 꾸지람 받는 불쌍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올바른 신앙을 가져, 세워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말씀을 듣고 순종함을 추구할 때, 말씀을 듣고 순종함을 추구할 때 우리는 올바른 신앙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셨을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은혜를 너무 크게 받았는지 갑자기 큰 소리를 외칩니다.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이 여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사탄의 도성을 아주 무너뜨리고 공격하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바르게 이해했기 때문에 이렇게 감격스러워했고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관행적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말로 그를 낳은 어머니를 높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잘못된 높임이 아니라는 게 누가복음 일 장에서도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만세의 복이 있다 하면서 너는 복이 될지어다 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구절도 있지 않습니까? 괜찮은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좋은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여인의 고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오히려 더 복되다라고 선언하시면서 이 여자의 평가를 교정해 주십니다.
그 이유는 그 복되다 외치는 복이 마리아라는 어떤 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이들이 받아 누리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 하면, 엄밀히 이야기하자면 마리아가 복이 된 것은 이 누가복음 일 장에서 그녀가 고백했던 말과 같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하시옵소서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면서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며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으로 실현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삶을 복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따르는 자, 그리고 그와 함께 다시 살릴 사람들을 모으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에게 복을 평가하는 기준은 달라져야 합니다. 세상에서 잘 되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무런 문제 없이 평안하게 사는 것, 이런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개념이 우리에게 분명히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비단 우리 각 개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 모두가 이 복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가 같이 청종하면서 순종하기 위해서 서로가 돕고 서로를 세우며 몸부림치며 그 은혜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부르짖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건강한 올바른 신앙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눈, 그것을 갖기를 소망하고 추구할 때, 건강한 눈, 건강한 눈을 갖기를 소망하고 추구할 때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세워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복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표적을 구하는 악한 세대에게 경종을 울리신 후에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악한 눈과 건강한 눈이라는 주제로 가르침을 확장시키십니다. 우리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등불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빛이 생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몸의 등불은 눈인데요. 등불처럼 눈이, 우리의 눈이 제 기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눈이 제 기능을 한다는 말은요, 초점을 잘 맞춘다는 것입니다. 초점이 안 맞으면 앞이 흐릿흐릿해져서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눈이 초점이 하나님께 온전히 맞추어져 있지 않는다면 건강한 눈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점이 맞지 않으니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가 보이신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복음을 깨달을 수 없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대로 해석하게 되고 성령님을 사랑하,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도 흐릿해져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됩니다. 이 온전하지 못한 순종은, 불, 즉 불순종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지 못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하는 정말 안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빛이십니다. 그 빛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았을 때 우리 안에 그 빛이 가득하여지고 또 그 빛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둠 속에 헤매는 자들에게 등대가 되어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눈을 갖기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만함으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어둠 속으로 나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날마다 겸손함으로 간구하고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주의 능력으로 주의 은혜로 주시는 그 선물을 받아 누리고 또 말씀의 참뜻을 깨닫고 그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나를 통해 복이 흘러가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온전한 신앙이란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해져서 그 충만한 말씀으로 살고 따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등불이 되어서 이 세상 속에서 헤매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참 빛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하는 온전한 신앙입니다. 오늘 이 시간 순종을 결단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쪼개어 가르고 깨뜨려서 하나님의 온전한 제자로 살게 되는 그런 은혜가 가득 넘치는 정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지게 하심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순종으로 나아갈 때에 이 세상 가운데 참 빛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증거하고 또 불쌍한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이 순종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그 나라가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온전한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칠 수 있도록, 말씀을 듣고 지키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선한 영향력을 온전히 끼치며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하나됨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놓고 또 각자 들고 온 간절한 소원을 들고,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있을 음, 청년회와 어, 주일학교 어, 겨울 캠프를 놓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한 주님의 뜻으로 인도하시고 그것을 온전히 믿고 붙들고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만 의지할 때에 아버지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직 성령님을 의지할 때만이 아버지 이 순종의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사오니 주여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는 귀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악한 세대라 아버지 그 사람이 듣는 그런 표적만을 구하는 아버지 신비한 체험만을 구하는 그런 세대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온전히 따르며 아버지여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을 깨뜨리며 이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또한 이 자리에서 기도할 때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아버지 주님께서 붙드시고 아버지 주님만이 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통치자들 가운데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온전히 주님의 뜻을 아버지 따라 사는 그런 아버지 기독교 우리 통정자들이 세워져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며 아버지 그들을 통하여서 전체 아버지 이 국가 가운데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믿고 따르는 자가 다 아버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선한 길로 아버지 이렇게 이 나라를 아버지 세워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을 아버지 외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나 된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이 아버지 나타나시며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만이 우리의 머리 되심을 아버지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것을 위해서 아버지 사랑으로 서로 섬기며 사랑으로 아버지 서로 아버지 인내함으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말씀을 영육간의 강건함을 뜻하여 날마다 주님 아버지 안에 함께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아버지 참 기쁨으로 아버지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많은 아버지 업무들 가운데 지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아버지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각자의 수요 아버지 외칠 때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아버지 기도의 목소리가 아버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겨울 아버지 캠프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지혜를 가지고 아버지 이끌어가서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아버지 온전히 주님만 알고 따르며 아버지 경건한 아버지 훈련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며 인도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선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